했네요. 아까 걔는 진짜 찬밥 신세. 쟤 저기 있네 진짜.
나갈 수는 아니야.
잠깐 타임.
나갈 수는 아니야 진짜.
어쩌라고 선배 가요. 어어. 근데 갑자기 하경이가 선배를 붙잡는다.
<clears throat> 아니, 선배 일단 나와봐요. 야, 네가 뭐라고?
근데 한 대 때리면 찰싹 뺨 때린 거임 그것도.
아, 안 되겠다.
언니 참아! 하면서 핸드폰을 살짝 밀치면서 핸드폰을 아주 살짝 떨어뜨리 액상은 안 나가.
아, 왜 솜이야? 진짜 좀 괜찮아.
조금만 참다가 나중에 한 방에 터트려 그냥.
아, 미리 사진 찍어놓을게.
저거 학폭으로 신고 가능하니까 미리 사진 찍어놔 그래도.
됐어. 가자.
그리고 동영상 촬영까지. 야! 머리끄댕이 잡는 것까지 촬영함.
선배 부탁해.
응? 야, 뒤질래? 아니야, 이러면 안 되지. 야, 일로 와봐. 너 오늘 정신교육 좀 하자. 소미도 같이 가. 너 뭔데 계속 따라오냐?
그때 여우가 지켜보고 있었다.
저것들이 싸움질이야 학교에서. 야, 핑크머리. 뭐? 불만 있냐? 네.
야, 너보다 선배야. 우리 언니라고.
어쩌라고. 나한테 선배 그딴 거 중요하지 않아. 오로지 나의 선배는 저분인걸. 난 그리고 간다. 선배 가요. 어어. 하, 잠깐만. 근데 학교에서 나오는 선배 한 명 있었다. 잠만 타임. 나 그 선배 좀 꺼내고 올게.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 너도 인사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인사하라고.
내 목소리 안 들려?
아니, 나온다고 하라고. 인사를.
아, 형이.
여러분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